보니까요. 뭐 당 대표들끼리 뭐 단식도 하고 머리도 깎고 뭐 한다는데, 글쎄 좀 장과 그다음에 이준석이 같이 머리 깎고 있으면 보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오늘 갤럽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요.
그러네요.
이번에 이 통일교 특검 도입하자는 여론이 굉장히 압도적이었습니다.
네.
그죠?
네.
특히 민주당 지지층, 뭐 국민의힘 지지층, 뭐 골고루 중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특검을 도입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압도적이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당은 아, 시기상조다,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.
이게 오늘 나온 갤럽 조사 결과를 보면 특검 도입해야 된다 62%고 아니다가 이제 22%잖아요.
네.
여론조사에서 저 정도 3배 이상, 3배 가까이 나오면 이거는 여론의 평가는 끝난 거예요.
네.
완벽하게 끝난 건데. 근데 이제 방금 말씀하셨지만은 저는 오늘 결과를 보면서 약간 의아하다라고 하는 게 그 특검 통일교 게이트 특검 찬성이 민주당이 67%고 국민의힘 지지자가 60%예요.
네네.
오히려 7%포인트가 낮아요. 물론 뭐 60%가 그 뭐 결코 낮은 절대 수치로 보면 낮은 수치는 아니지만 그거 보면요.
낮네요.
국민의힘 지도부 반성해야 돼요.
네.
국민의힘 지도부는 분명히 반성해야 됩니다. 왜 그러냐? 지금 국민의힘 지지층이 떨고 있는 사람이 민주당 지지층보다 더 많다는 얘기예요.
아하.
떨고 있다. 뭐 물론 언론 보도에 이제 맨 먼저 뭐 권성동 의원부터 시작해서 그 이쪽부터 나오고 뭐 저쪽은 특검이 제대로 수사도 안 하고 그래서 균형이 그 깨진 부분이 있긴 있죠. 처음부터. 하지만 그 이후 이제 그 이 전재수부터 시작해 갖고 이게 지금 상황이 많이 지금 반전이 돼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리고 아니 그래 우리도 도려내자. 우리도 뭐가 있으면 도려내자. 대신 쟤네는 지금 대통령도 의심받고 있다. 강하게 지금 저기 한동훈 대표 페이스북 보면 계속 그렇게 나오잖아요.
그래서 만났냐 안 만났냐 빨리 뭐 이야기해라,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.
네. 그런데 이건 뭐 그냥 애매하게 그냥 뭐 특검하자 특검하자 그러면서 그 한편으로는 특검하면은 우리도 좀 다칠 텐데 뭐 또 이름 나오는 사람들 보면 중진들도 많고 그러니까 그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쭈삣쭈삣한 거란 말이죠.
네.
오히려 민주당 지지자들보다도 못하는. 그러면 지도부가 이거를 설득해서 그 국민의힘 그 지지층도 다 같이 이렇게 이제 합심하게 나갔어야 되는데 좀 쭈삣쭈삣한 거란 말이죠. 지금 뭐 이준석하고 뭐 같이 뭐 공조를 하네 마네 뭐 그 공조라는 게 나중에 어떤 정치적인 이득을 위한 그걸로 삼는 거지 실제로 특검을 해서 이 통일교 게이트를 밝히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있는지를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
네.
저는요, 지금 홍 원장님이 얘기해 주신 그 쭈삣쭈삣 딱 그 단호하게 과감하게 딱 치고 나가서 그거를 시선 집중을 못 시켰다 그것도 있고 하나를 더 보태자면은 그 윤석열 바이러스에서 아직 못 벗어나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그때 뭐라고 그랬어요? 특검하면 무조건 경기 일으켰잖아요.
네네네 네.
모든 특검에 대해서 다 반대를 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이 맹목적인 지지자들, 무지성 맹목 지지자들 하면 특검하면 무조건 나쁜 거라고 하는 그런 또 이게 인이 박혀 있다니까요.
아니, 더군다나 지금 나경원 의원은 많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. 갔냐 안 갔냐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.
네.
막 그렇게 딱 잘라요. 아, 갔는지 안 갔는지 밝히는 게 이게 지금 이 특검을 하게 되면 뭐 어느 쪽이 더 다치고 뭐 할 거보다는 사실은 국민의힘도 다 그 중진들도 꽤 연루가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게 국민적 여망과는 달리 정치적으로 이제 이게 쭈삣쭈삣거리는 그런 이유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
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오늘 그 통일교 특검 찬성이 62%잖아요.
네. 네.
근데 이제 그 지금 그 민주당 입장에서는 2차 종합특검을 추가적으로 진행하겠다고 한 거 아닙니까?
네네.
그 똑같은 갤럽이 지난주에 국민일보랑 같이 조사한 거에서는 2차 종합특검 찬성도 높아요.
음. 네네.
58%예요.
네.
하지만 58%보다 더 높아요. 오늘 62%가.
음.
근데 지금 민주당은 뭐 저기 뭐야 그거는 뭐 하던 거니까 계속하고 이거는 뭐 아직 뭐 시기가 아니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국민의 뜻은 아니 저는 뭐 국민의 뭐 58% 하겠다니까 뭐 이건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2차 특검도 저기 종합특검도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 그러느냐?
네.
왜 국민들이 58%나 이 그 종합특검을 2차 종합특검 찬성하느냐? 이게 법리적으로 아직 재판이 끝나지가 않았지만은 누구도 책임지는 모습 안 보이고 있잖아요, 지금 그 야당에서도.
음. 네.
그러니까 야 그거 좀 국민적 정서가 이거 사실 시원하지 않은 겁니다.
음.
근데 2차 종합특검 뭐 국민의 뜻에 따라서 한다 그러면은 이것도 국민의 뜻에 따라서 해야 돼요.
음.
근데 이재명 대통령 워딩을 보면 항상 그런 말을 그런 말이 나옵니다. 나라의 주인인 국민의 뜻에 따라서 뭐 정책을 뭐 어떻게 하고 요즘 뭐 생중계 할 때마다 이거 거의 한 이틀에 한 번씩 나라의 주인인 국민의 뜻에 이렇게 맨날 얘기해요.
음. 네. 국민 주권 이야기 하잖아요.
국민 주권, 뭐 국민 주권의 날, 국민 뭐 어쩌고 아, 자 국민 62% 나왔으니까 그 여당 정부 여당도 이거 정신 차리고 이거 그냥 하는 게 날 겁니다.
음. 네. 맞습니다. 네. 이런 여론들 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.